안녕하세요. 실험자 주교입니다. 오늘 해볼 마크 실험실은요, 바로 토끼도 포션이 먹힐까라는 그런 마크 실험실입니다. 일단은 다 설치해 줄게요. 일단은 다 설치, 잠깐 오류가 걸려서 그랬습니다. 일단 설치는 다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는 포션 먹이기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투명화는 먹히겠죠? 먹혔고요. 얘들아, 일단은 얘네들 일단 다시 없애기 용암으로 죽여줍니다. 잔인하죠? 내가 왜 나무로 했을까? 잠깐만요. 수습하고요. <clears throat> 수습하는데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. 일단 다시 토끼를 설치해 주시고요. 두 번째로는 이것을 해볼 겁니다. 도약을 하면 점프가 높게 되신 거 아시죠? 근데 이거는 점프 한짜리를 내려보면 얘는 또 점프가 높게 될까요? 토끼인데 토끼가 점프가 많이 돼야지. 안 되면 비정상이야. 높이 뛰어. 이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. 사람이면. 호자 점프 이렇게 돼. 도약은 안 먹히는 것 같습니다. 먹힐까요? 신속인 빨라지는 거잖아요. 과연 얘네들도 사람처럼 빨라질까요? 과연 빠르고 마을 주민 징징이 아시나요? 징징이한테 신속이 먹혀요. 제가 저번에 유치렸는데 됐습니다. 얘네들도 안 되네. 힘은 돼야지. 힘이 강해져. 힘아 강해져라. 신속이 먹혀있나? 신속이 안 먹히.
다시 설치해줍니다. 이모 파워 키라고. 아저씨들, 토끼 아저씨, 정신 차려. 이 아저씨야. 와, 진짜. 죽어버려라. 핵조로. 대박. 그 녀석을 해봅니다. 저의 영원한 바통 난이도를 키고 바로 저는 좀비 피그맨 어디 갔냐? 아, 그냥 좀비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비도 얘네들한테 이걸 뿌려 신속을 뿌려볼 겁니다. 빨라져? 너희는 빨라질 수 있잖니? 오, 빨라! 좀 빠르지 않나요? 나만 그런가? 좀 빠른데? 인 것 같은데? 일단 이건 성공입니다. 그 다음 싫어하는 고통으로. 얘네 고통 안 먹혀. 잠깐만. 얘 안 먹히네. 얘네 안 먹혀요. 얘네도 먹히네, creeper. 얘 먹히는데. 좀비만 안 먹히네. 거미는. 거미도 먹히는데, 잠깐만. 좀비는. 좀비 안 먹. 왜 이래요? 아시는 분. 그럼 어쩔 수 없이 독을 해야겠군요. 독. 독.
그렇다면 이제 잘 죽어 얘들아. 조금 허무하게 했지만 요번 잘 보셨나요? 잘 보셨으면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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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와 바운스, 와 바운스, 와 바운스. 보, 보, 보. 바이바이.